혹시 지금 세상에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고 아무도 나를 지켜주지 않는다는 불안함이 드시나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리더와 힘 있는 사람들을 보지만 정작 내 영혼까지 책임져주는 존재는 찾기 힘듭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진짜 왕이 계신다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건 단순히 높은 자리에 계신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늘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26문을 통해 그분이 왕으로서 우리 삶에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 했던 고집쟁이들이었습니다. 죄와 욕심이 우리의 주인이었죠. 그런데 왕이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우리를 자신에게 복종시키십니다. 여기서 복종은 강압적인 굴복이 아닙니다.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굳은 마음을 녹이시고 기꺼이 그분을 따르고 싶게 만드시는 은혜의 정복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또한 왕이신 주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십니다. 세상의 왕은 백성의 것을 빼앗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성령과 말씀을 주셔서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때로는 인생의 폭풍우 속에서, 때로는 유혹의 거센 파도 앞에서 그분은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그분의 통치 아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참된 안전을 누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분은 자신의 원수와 우리의 원수를 막아내고 정복하십니다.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사탄의 권세와 죄의 유혹, 그리고 사망의 두려움까지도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와 부활로 이기셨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터에서 우리를 대신해 싸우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멀리 계신 왕이 아닙니다. 지금 내 마음을 다스리시고 나의 연약함을 덮어주시며 끝까지 책임지시는 사랑의 왕이십니다. 내가 나의 주인이 되어 사는 삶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 통치권을 내어드릴 때 우리 삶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임합니다. 오늘 하루 나를 지키시는 그 위대한 왕의 다스림 속에 거하는 기쁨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의 보호하심을 믿으신다면 아멘으로 화답해 주세요. 더 깊은 신앙의 본질을 찾아가는 시간 더케이바이블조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